안녕하세요. 명현입니다. 아, 오늘은요, 그 젊은 남자애들이 처한 현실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어, 세상은 분명 발전 하나로 단, 어, 단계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발전이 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부작용이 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인류가 현재 살고 있는 세상은 우리가 누려보지 못한 가장 번영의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이리 사치스럽게 살아도 되나 하는 의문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내가 무슨 귀족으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모든 것을 마구 소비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 인간의 삶이란 보잘것 없었습니다. 삼시세끼 먹는 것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나 살 수 있는 어, 그런 삶이었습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고급스러운 행위는 사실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없었습니다. 어, 배골치 않을 만큼의 음식과 명절 때나 되어야 접하는 육고기의 맛과 겨우 누울 수 있는 방이 전부였던 것 같아요. 어, 물론 나도 그런 세대에 낑겨 자랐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삶을 유지하긴 하지만 항상 그 어, 시절을 돌아다 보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나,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를 항상 생각하죠. 어, 그러나 요즘 자란 나의 자식 세대는 어, 그런 배고픔이 없었기 때문에 어, 또 사실 우리 시대만큼 기회가 지금은 주어지지 않고 새로 시작하는 어, 하기에는 사회적으로 너무나 그 부의 불균형이 크기 때문에 어, 청년들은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부모보다 못한 삶을 살아야 하고 또 어, 모든 물질의 풍요 속에서 자란 젊은이들은 무엇을 가졌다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모릅니다. 어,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라진다는 것에 대해서 상상할 수가 없고 또 소중함도 모르고 물론 잘 나, 어, 어, 물론 잘 나가는 사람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주 소수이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련에 빠져서 행복을 모르고 살거나 그렇지 않으면 더 저지를 경우는 아예 경제 생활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사회생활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동굴 속에 갇혀서 살기를 원하는 남자 청년들이 있습니다. 여자는 좀 더 살기 좋아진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면이나 그런 것들을 남자한테 책임을 지우고 또 경제 생활은 안 해도 그리 이상하게 낙인 찍힐 이유는 없습니다. 어, 시집 가면 되니까요. 그러나 남자들은 우선 경제 생활을 하지 않으면 완전히 거의 범죄자 취급을 에, 당하게 되어 있지요. 어, 어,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최소한의 돈으로 행복에, 행복한 인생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어, 그들은 음, 발견을 했죠. 부모님과 밥 먹을 때만 괴롭고 방 안에 틀어박혀서 온종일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컴퓨터 안에 원하는 모든 것이 들어 있습니다. 나는 일본의 그 초식남들이 여자에게 관심이 없고 아예 데이트도 하려고 하지 않고 추, 어, 시험 어, 시도조차 안 하고 완전히 인생을 미리 포기하고 그 방 안에 갇혀서 그 게임이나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을 어, 볼 때, 어, 저들이 이렇게 컴퓨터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몸이 망가져서 그런 줄 알았어요. 몸이 망가져서 어, 성욕이 전혀 일어나지 않고 그저 그저 어, 그냥 그 여자같이 여자의 그, 그 뭐랄까 그 초식남으로 그렇게 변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 제가 인터넷 가서, 가서 이제 이, 이 사람 저 사람 글을 읽어보니까 그게 아닌가 봐요. 그 욕구가 있나 봐요. 있는데 어, 이 인터넷 속에서 다 해결하는 거예요. 그 그냥 이쁜 여자들이 그냥 화려하고 이쁘고 매일 바꿔가면서 어, 책임지지도 않아도 되고 돈도 안 들고 그런 남자들이랑 어, 그런 여자들이랑 가상 가상으로 자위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게임하고 그 섹스하고 거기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 인터넷 속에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들 그 본능을 아주 자극할 수 있는 게이머들이 그 입에 개발해가지고 입에 탁탁 넣어주는 거예요. 원래 남자의 속성은 뭡니까? 남자들은요, 예전에 사냥하고 전쟁하고 이웃마을에 가서 식량 뺏어오고 여자 뺏어오고 죽이고 그게 일이었어요. 그게 본능이고 그들은 그런 거를 엄청 좋아해요. 그 어, 게임 속에서 다 푸는 거예요. 게임, 게임 하면서 그 충족, 그 본능에 충실하면서 그냥 만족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쁜 여자도 많고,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 많은 청년들이 어, 벗어나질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거기서 충분히 행복하니까 사회에 나왔을 때는 그 괴리가 너무 어, 너무 다르고 인터넷과 사회 사회보다 인터넷이 더 화려하고 화려한 만찬이죠. 사회에 나와서 뭐 이쁜 여자가 그렇게 뭐 많아요? 그 이쁜 여자 비유 맞춰야 되고 또 인터넷 속보다 재미없는 거예요. 뭐 뭐 남자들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누구랑 싸움도 못하고 누구 때리지도 못하고 그 남자의 본능은 뭐 이거를 내가 합리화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생겨 처먹었어요. 남자들이 남자들이 누구 패고 싸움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옛날에 그 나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어 뭐 남자들이 어 데이트할 때 영화, 영화관이라고 데려간 게 그 이성룡이 막 칼싸움하고 막 그런 거. 어, 저는 그런 거 막, 막 목, 목, 이렇게 목 팍 잘라가지고 대굴대굴 굴러가가지고 막 피, 피 나오고 그런 거 보면 기분이 나빠가지고 일주일 동안 잠을 잘 못 자요. 근데 그런 걸 사람들은 되게 좋아해요. 그 특히 남자들. 그러면서 이제 그게 본능인 것 같아요. 그 전쟁을 남자들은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요. 재밌어서. 진짜 살기 위해서 그거 하는 게 아니라 재미로, 재미로 그렇게 옛날에 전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게임 속에서 그 매일 죽이고, 어? 부시고 칼싸움하고 막 아, 그런 걸 하잖아요. 그 아주 본능에 아주 본능 그 배설을 아주 충족할 수 있는 그렇게 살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에서 뭐 돈이 많, 돈이 많을 필요가 뭐 있어요. 밥만 먹으면 됐죠, 그들은. 그러면서 그렇게 속을 새기고, 일본에서 어떤 부모가 그 외교관까지 한 부모인데 자식을 총으로 쏴 죽였더라고요. 근데 한편으로 이해가 가요. 그 나이가 오십이 되도록 게임만 하고 있고 밥 먹고 들어가서 게임만 하고 있고 얼마나 속이 상했겠어요. 예. 뭐 일부가 아니라 사실 그런 사람이 일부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뭐 하다못해 일론 머스크도 게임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일중독자하고 어, 어, 시간을 초다툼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도 게임이 그렇게 재밌었대요. 그런데 자기가 그때 게임 개발업자가 되고 싶었는데 그거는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못 받으니까 어, 다른 걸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어, 지금은 뭐 테슬라를 만들고 스페이스 X를 만들어서 화성을 가려고 하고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런 그런 훌륭한 사람도 저기 뭐야 게임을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 얘기 듣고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 이제 폐인으로, 범죄자 폐인으로 몰아붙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얼마나 젊은이들이 그 살기가 힘든 세상이냐 하면은 어 제가 언제부터 그 젊은이들을 이해하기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조던 피터슨이 그 인터넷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젊은이들이 그냥 많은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사실 그, 그 좋다 그래서 들으면 어, 반을 못 채우고 그냥 몇 마디 듣다가 자버리고 몇 마디 아무리 그냥 들으려고 그래도 이제 아 그랬거든요. 조금 약간 그냥 너무 평범해요. 그냥 내가 그냥 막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뭐 일론 머스크라든가 아인슈타인이라든가 그냥 거, 인류의 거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을 좋아하는데 그냥 아, 그 지극히 평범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약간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뭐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뭐 그랬는데 그 책도 아직 안 읽었어요. 근데 요번에 내가 오다를 했어요. 읽으려고.
아, 그런데 그 제가 이렇게 느낀 것은 어, 어, 조던 피터슨이 강의를 하는데 어떤 젊은 젊은 청년이 뛰쳐나가서 "선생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막 울부짖는 거예요. 아, 그걸 보고서 야, 내가 다시 이제 조던 피터슨을 다시 보고 젊은이들을 제가 다시 보기로 했어요. 저는 젊은이들한테 요즘 게임하고 그렇게 방구석에 틀어박힌 젊은이들한테 네가 세상을 너무 몰라서 그런다. 어? 세상살이를 너무 불쌍하지도 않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어, 배고픔을 모르고 너무 세상과 경, 이렇게 세상살이에 대해서 이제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불쌍하지도 않았는데 그 청년을 보면서 아, 저들도 고민이 있구나. 응? 살아가려고 하는데 안 되는구나. 이 사회가 너무 부의 양극화가 생긴 데다가 또 어렸을 때부터 인, 저기 닌텐도 시대잖아요. 닌텐도에서 게임에 이렇게 젖어서 살던 사람들이 이것을 벗어나서 사회에 적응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울부짖는 거예요. 그들도 고민이 있는 거예요. 그냥 어 그냥 말을 하도 안 들으니까 고민이나 뭐가 이, 있겠는가 이제 그랬는데 고민이 많은 거예요. 그들도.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들을 내가 이제 긍정적으로 그래도 이해하면서 이제 바라보게 되는 거는 앞으로 일자리들이 이제 막 이제 거의 사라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모 세대 같이 혹은 우리 세대 같이 어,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일하고 자는 시간 외에는 일하고 이렇게 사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제 기계로 다 대처하고 어, 사람이 일을 하고 싶어도 일할 수 있는 그 거리가 없잖아요. 어, 예전에는 진짜 접시라도 닦아라, 뭐 일이라도 해라, 뭐 몸을 움직여라, 막, 막 그러면서 이제 어, 그랬는데 이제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닌 거예요. 그들은 우리보다 앞서갔고 문명을 앞서서 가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어, 변하려고 노력하고 그러니까 교수님 살려달라고 막 그러고 그 피, 어, 조던 피터슨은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여자들이 이제 너무 그, 그거에 비해서 여자들은 굉장히 똑똑해졌어요. 어, 여자들은 본능이 평화를 사랑하고 요즘 시대와 참 맞아요. 감성의 교류를 하고 평화롭고 이쁘고 물, 이 물질의 풍요와 막 대화와 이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요즘 시대에 부합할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안 맞아요. 이렇게 평화롭게 지내야 되고 뭐 모든 게 안 맞아요. 그러면서 게임 속으로 혹은 그 게임 속에 그 테레비에 나오는 그 이쁜 여자들을 보면서 어 그 속에서 이제 어 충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여행 가고 예술하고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고 굉장히 여자들이 할 수, 다양하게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고 공부도 더 잘하고 막 이렇게 여자들 세상이 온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남자들은 이제 여자를 만나는 게 무서운 거예요. 여자들이 자신들보다 더 똑똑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러니까 그 오랜 전부터 남자가 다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에서 여자가 더 잘나면은 위축되고 만날 수 없고 무섭고, 어, 그거 못나서 그렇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제 남편이 사실은 그 나에 대한 내가 뭘 많이 알고 있으니까 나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막 스트레스 받고 어, 나를 구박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내가 뭐를 상식을 좀 더 안다는 그 이유로 그렇게 나를 괴롭혔어요. 그래가지고 참 못난 남자라서 저렇다. 그리고 이제 그랬는데 어, 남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살면서 집안의 가장이 돼야 되고 어, 여자보다 더 잘나야 되고 또 여자들도 그런 남자를 좋아했고 그게 이제 상식에 이렇게 그게 이렇게 디엔에이에 이렇게 박혀 있어서 잘난 여자들을 보면은 어, 그 못 견디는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예 남자들이 이제 포기를 해버리고 그 방 안에 동굴 속에 갇혀서 자기 혼자만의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사, 어, 이렇게 또 그런 그들을 바라보는 눈을, 눈은 우리가 범죄자, 범죄를 안 저질렀는데도 거의 범죄자 수준으로 그들, 그들을 바라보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 그들은 어, 어려운 그 할머니 세대의 그런 삶을 겪어보지 못했고 닌텐도를 하면서 시간만 있으면 게임을 했고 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어, 우리같이 일을 많이 하라 그러면 그걸 못 견뎌요. 예, 사실. 그러니까 그거를 어, 그리고 어차피 시대는 일할 게 없어요. 그리고 어, 부의 그 부의 붉은 붉은형 그것 때문에 따라갈 수도 없고 젊은이들이 완전히 인생을 포기하게끔 그렇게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어떻게 된 게 요즘 새끼들이 어, 부모보다도 못하냐. 사실 뭐 돈 버는 걸로 치면 부모들은 그냥 이미 그냥 다 갖춰져 놨는데 걔네들은 진짜 지, 지, 지 목구멍 지 어, 지 자신도 어떻게 처신을 못 하잖아요. 그리고 못나 보이잖아요. 그렇게 못나 보이고, 어, 나보다 더 잘날 줄 알았는데 나보다 못나 보이고, 그러니까 갈등이 많죠. 갈등이 많은데 그냥 이게 시대의 저, 시대를 따라가는 그런 세, 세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거를 못났다 뭐 이렇게 바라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인터넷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 어, 노무현 대통령 그 탄핵 때 정치에 관심을 가져가지고 그렇게 막 인터넷 들어가서 막 하다 보니까 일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요. 그거를 그거에 몇 시간 허비하고 그 다른 사람 같이 못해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그 게임을 하고 인터넷에서 그 많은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어, 현실적인 그 밖에 나와서 하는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바보스럽게 바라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그것을 체험했어요. 지금 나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지만 이 유튜브 하는 만큼 제가 현실 세계에서는 그거를 다 어, 현실 세계의 그 일들을 다 뺏어오고 그거는 내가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인정을 하고 일이 없어지는 세상 아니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어, 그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그 그렇게 살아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 걔, 그 젊은 애들을 자꾸 죄인 죄인 다루듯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어, 이렇게 가는 세대 세대의 변화에 그 걔들이 이렇게 맞춰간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